예, 안녕하세요. 건전한 납세 풍토 조성을 통한 좋은 천안 만들기 세정과장 이병옥입니다. 네, 우리 세정과에서는요, 지방세와 세입 업무를 총괄하면서 일반 회계인 지방세와 세수입에 대한 세입 목표액을 결정하고 법인에 대한 세무조사 업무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체납액 징수 추진과 고액 체납자 징수 업무를 전담하고 있습니다. 현장 중심의 맞춤형 체납액 징수 활동과 고액 고질 체납자에 대한 추적 조사를 통하여 발빠른 체납세금 징수 활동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매출채권, 주식, 예금, 보험 등 금융재산에 대한 채권 확보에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지난 십일월에는 강력한 체납 처분의 일환으로 일천만 원 이상 지방세를 체납한 고액 상습 체납자 명단을 시 홈페이지 게시판 위택스를 통해 공개했습니다. 시는 이에 그치지 않고 체납액은 끝까지 추적하여 반드시 징수한다는 캐치프레이즈를 걸고 법률이 허용하는 모든 범위 내에서 대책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세정과에서는 어려운 경기 여건에서도 고액 체납자에 대한 재산 압류와 공매, 금융정보 조회를 통한 금융재산 압류와 추심을 실시하였고, 또한 간부 공무원에 대한 일 인 오 체납자 책임 징수 전담제를 추진하여 체납액 징수에 대한 관심을 높이고요, 자동차세 체납자에 대한 경종을 울리기 위하여 시, 구청, 읍면동 합동 번호판 영치로 시 전역에서 육천백여 대의 번호판을 영치하였습니다. 외부적으로는 충청남도 지방세 공매 처분 경진대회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하였고, 이 모든 결과가 종합되어 이월 체납액 오백칠십팔억 원 중 이백육십억 원을 징수하는 천안시 최고 기록을 경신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시는 다양하고 전문적인 체납처분 교육을 실시해 징수 담당자의 업무 역량을 강화하는 한편 고액, 고질 체납자에 대한 체납액 징수를 위하여 강력한 체납처분 활동을 펼칠 예정인데요. 특히 금융재테크, 금융자산에 대한 추적조사를 통하여 자주재원 확충과 건전한 납세 풍토 조성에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